강아지 일곱 마리랑 살아본 적 있어? 나 미국에서 고등학교 다닐 때 내 호스트 패밀리가 강아지를 일곱 마리를 키우셨거든? 네 마리는 작은 강아지들, 집 안에서 키우는 강아지들이었고 세 마리는 덩치가 좀 많이 큰 마당에서 생활하는 그런 강아지들이었는데 처음에는 너무 좋았어. 너무너무 귀엽고 너무너무 착하고 그래서 와, 나도 드디어 강아지랑 산다 하고 엄청 신나했는데 강아지랑 사니까 위생관념이 바뀌더라. 난 예전에 동물 털이라든지 뭐 실밥이라든지 이런 거 옷에 묻으면 바로바로 돌돌이로 정리하고 이랬었는데 아무리 그래도 절대 없어지지 않으니까 그냥 빨래통에 강아지 털이 같이 섞여가지고 빨리고 막 건조되고 이러니까 그거에 되게 무뎌졌던 것 같고 항상 강아지 특유의 꼬순내라고 해야 되나? 사실 처음에 그게 좀 싫었거든? 그것도 익숙해지게 되면서 나한테 그런 냄새가 나도 신경을 안 쓰게 되더라고. 그리고 내가 살던 집에서는 작은 강아지든 큰 강아지든 다 실외 배변이었단 말이야. 근데 작은 강아지들은 집을 비울 때 밖에 마당에 내놓지 못하잖아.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바닥에 오줌을 싸놓는 거야. 그래서 하교하고 집에 와서 강아지 오줌 보고 똥 밟고 이런 적도 되게 많았단 말이지. 근데 그것도 익숙해지더라고. 무튼 얼마 전에 집에서 옷 정리를 하는데 미국에서 입었던 옷들 개져 있는 거 발견했거든? 근데 그 사이사이 강아지 털들이 엄청 박혀있는 거야. 그래서 그거 보면서 막 옛날 생각도 나고 해가지고 한번 얘기해보고 싶었는데 혹시 집보들은 강아지나 고양이 키우고 있어? 털 관리 같은 거는 어떻게 하는 편이야? 나는 요령이 없었어가지고.